안녕하세요. 저는 화요일에 우승했던 양혜주입니다. 그날 방송 끝나고 집에 갔는데 갑자기 울컥한 거예요. 그동안 양혜주라는 이름이 이렇게 많이 불린 적이 없었거든요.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아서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깜빡하고 못 들으셨던 엄마도 방송 듣고 계실 텐데요. 엄마, 나 잘할게. 응원해줘. 오늘도 앵커라는 옷을 집어던지고 여러분에게 다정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사실 전 지난해부터 내복을 입는데요. 처음엔 옷맵시 때문에 고민을 좀 했지만 예전하고는 다르게 이 소재가 좋아진 탓인지 또 가볍기도 하고 생각보다 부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사실 내복이란 단어가 투박하고 좀 촌스럽잖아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비싼 명품백도 화려한 장신구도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진 못하잖아요. 요즘 아무리 겉모습이 중요한 시대라지만요. 전 이럴 때일수록 이 내면을 더 잘 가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내복이야말로 우리를 가꿔줄 최고의 명품 아닐까요? 건강도 유지해주고 난방비도 절약해주고 그만큼 환경까지도 지켜주니까요. 겨울이 다가오기 전에 여러분 꼭 명품 내복 준비하시고요. 오늘 우리 미리 겨울 분위기 내면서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임재범과 테이가 함께 부릅니다. 겨울이 오면. 제 막내 아들은 지금 초등학교 학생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글쎄 사랑에 빠진 것 같습니다. 언제나 명랑하고 개구쟁인데다가 툭 하면 사고치고 쏘다니던 이 녀석. 언제부턴가 말이 없어지더군요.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면 자기 방으로 들어가서는 혼자 뭘 하는지 꿈쩍도 안 했습니다. 맞벌이 부부인 아내와 저는 덜컥 겁이 났지요. 혹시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하는 건 아닐까? 하교길에 나쁜 애들한테 괴롭힘을 당하는 건 아닐까? 이 별별 생각과 걱정이 뇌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빠한테만 살짝 말해봐. 응? 이 남자끼리 한번 터놓고 얘기해보자. 하면서 옆구리를 쿡쿡 찔러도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저녁을 먹고 아내와 함께 TV를 보고 있는데 이 녀석이 자기 방문을 빼꼼히 열더니 제게 손짓을 하더군요. 이제 말할 준비가 되었구나 싶어서 얼른 녀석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아들 녀석은 옆집 누나가 좋고 누나 생각이 자꾸만 나는데 어쩌면 좋냐고 말하더군요. 옆집 누나는 중학생이고 아들 녀석은 겨우 초등학교 4학년인데. <laughs> 웃음이 났습니다. 어디가 그렇게 좋냐고 물었더니 웃는 모습이 예쁘다더군요. 아들이 벌써 힘든 사랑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들은 짝사랑의 설레임과 아픔을 겪으면서 장난기도 쑥 빠지고 개구쟁이 모습도 사라져버렸습니다. 아들아, 어른스러워진 건 좋은데 말이야. 그 나이 차이가 너무 나지 않니? 네. <laughs> 아, 참 귀여운 아들이네요. 이럴 때일수록 아드님께 이 용기를 팍팍 주셔야 합니다. 요즘 연상연하가 대세다. 어? 아빠가 밀어줄게 이러면서 아드님이 예쁜 사랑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는 건 어떨까요? 어른이 되면요, 아마 그때 아버지를 잊지 못할 겁니다. 오늘 사연 고맙습니다.